오늘의 오븐 요리, 뿌랭탕과 장치국수 만들기. 끓는 물에도 안전하고 맛있는 피에레 재질, 마시차 티백으로 끓고 난 뒤에 넣어 감칠맛을 배로 증가시켜주는 진한 육수를 만들어 국물 요리의 완성도를 높여줬어요. 보냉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멸치와 다시마, 생강청 건더기를 3개다 담아 넣어주고 암흑은 코팅기에 끼워줬어요. 준비해둔 다시팩을 넣고, 넣고 무 한토막 양파 반개 대파 하나 청양고추 두개를 넣어줬습니다 무가 말랑해질 때까지 충분히 푹끓여줍다 중간에 마스차 티백을 넣고 추가로 약간 더 끓여줬어요 완성한 육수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껌더기는다 건져주는데, 눈은 먹기 좋게 썰어서 다시 넣어줄게요. 위에 맛술 한 큰술 넣어줍니다. 팔팔 끓여준 후에 새우젓이나 소금으로 간을 해주고 다진 마늘과 다진 대파, 통고추로 마무리해줍니다. 대파를 넣어 섞어줍니다 이번엔 자취육수를 만들었는데요 새우박 1개 정도 채썰어주고 양파 반개 당근도 약간 채썰어주고 대파 하나도 좀쯤 썰어줍니다 육수를 내기 위해 생수 1터 다채 20개, 다시마 2개를 넣어준 다시팩을 넣어주고 센불로 끓여주다가 중간에 마스차를 넣고 추가로 끓여주고요 건더기를 걷어내고 딱딱한 당근부터 넣어줘요 또 팔팔 끓어오르면 호박과 양파를 넣어줍니다 늘을 해주고 대파를 넣어 육수를 완성합니다. 이제 국수를 삶아줍니다. 끓어오르면 생수도 부어가며 쫄깃한 면발로 만들기 위해 찬물로 식혀줍니다. 양기에 소면을 담고, 계란 구명과 김치를 얹어 깨도 솔솔 뿌려주면 안치국수 완성입니다. 암기의 오븐 요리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